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블로그에 예, 글감에서 썸네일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굳이 미리 캔버스까지 안 가셔도 좋습니다. 자, 블로그 네이버 로그인 하셔서 여기 블로그 눌러주시면 여기 내 블로그 누르지 않아도 글쓰기라는 버튼이 있어요. 이 글쓰기를 클릭해 주세요. 글쓰기를 클릭해 주신 다음에 일명 썸네일이죠. 썸네일은 이 엄지라서 첫 번째 보이는 사진이라고 해요. 썸네일은 뜻은 네, 첫 번째 보인 사진이고요. 어, 썸네일에 문구가 있으면 저희가 더 클릭을 하게 되죠. 그 이유에서 합니다. 자, 사진이 없으신 분들은 이 글감에서 사진에서 하셔도 되죠. 이렇게 누르신 다음에 보세요. 자, 이 사진에 친구에 관한 글이라고 이제 가정해 볼게요. 클릭하시고 편집을 눌러주세요. 편집. 자, 편집을 눌러주시면 아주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아주 쉽고 아주 간단하게. 로딩 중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요, 이 텍스트를 누르시는 거예요. 텍스트를 누르시면 여기 굉장히 많은 게 있어요. 그죠? 이렇게 많, 많은 게 있어. 자, 여기서 마음에 드는 거 하나 선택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클릭하시면 타이틀을 입력하세요 라고 나오죠. 자, 친구 이렇게 적었다고 가정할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했어요. 그럼 이렇게 하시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신 다음에 크기도 줄였다 늘렸다 줄였다 늘렸다 해주시면 되고요. 어, 여기 아트 타이포라고 있죠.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색깔도 변형할 수 있습니다. 완료해 볼게요. 그러면 완료를 해주시고 이렇게 대표 이미지로 설정하면 썸네일로 들어갑니다. 혹은, 혹은 또 한 가지 방법 알려드릴게요. 글감으로 들어가셔서 자, 이제 꽃이라는 글을 써봤다고 할게요. 이 사진을 누르시고 편집을 누르, 누르시는 거예요. 편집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에 자, 마스크 기능 사용해 보셨을까요? 자, 마스크 클릭해 보세요. 동그라미 해볼게요. 자, 어때요? 한 부분이 집중이 됩니다. 자, 크기를 선택해 주시고요. 확인 완료 눌러보세요. 다시 또 확인 눌러주시면 자, 이렇게 사진 네모에서 동그라미 모양으로 나오죠. 여기 한 번 더 텍스트를 입력하시는 거예요. 한 번 더 텍스트.
자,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해요? 텍스트 들어오셔서 원하시는 모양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내가 좋아하는 꽃 이렇게 해주시고요. 아트 타이포로 다시 색깔을 조금 눈에 띄게끔 만들어주세요. 크기도 잘 설정해 주시고요. 자, 어떠세요? 굳이 미리 캔버스랑 캔바까지 안 가셔도 돼요. 네이버에서 해결하세요. 그런 게 훨씬 좋아요. 미리 캔버스까지 갔다가 언제 해요? 발행 못해요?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는 네, 이렇게 네이버에서 한 번에 활용하시면 충분합니다. 영상 도움 되셨을까요? 한번 이렇게 썸네일 만들어 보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